초 박빙 양상을 보이는 미국 대선, 해리스 부통령은 세계 최대 돔 공연장 라스베이거스 스피어에 광고를 내보내는 등 전국적인 세모리에 나섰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민자 범죄 조직의 자산을 압류해 범죄 피해자를 지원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세계 최대 돔 공연장인 미국 라스베이거스 스피어 표면에. 민주당 대선 후보 해리스 부통령 광고가 등장했습니다. 스피어에 등장한 첫 정치 광고로 투표하면 이긴다는 해리스 캠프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의 이 같은 전국적인 새모리에는 오바마 전 대통령 부부와 공화당 소속 부시 전 대통령 딸을 비롯해 비욘세 등 톱스타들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They sing a song of dignity and opportunity. 이에 더 해리스 부통령은 현지 시각 29일 저녁 백악관 앞 잔디밭에서 대규모 유세를 예고했습니다. 공화당의 트럼프 전 대통령은 플로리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경 문제를 거론하며 해리스 부통령을 맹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범죄조직과 마약 카르텔의 자산을 압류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도 폭스뉴스에 출연해 남편에 대한 각종 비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선거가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은 가운데 두 후보는 여전히 각종 여론조사에서 지지율 1% 포인트 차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